여기는 오스트리아 수도 비엔나의 슈테판 대성당이에요. 이렇게 왔는데 어떻게 연말 공연 행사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보고 한번 같이 감상을 하려고 해요. 이 안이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웅장한 기운이 있어서 저는 무교인데도 신앙심이 절로 생겨나는 것 같아요. 엄숙한 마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말을 줄이고 조금 감상을 해볼게요. 네, 이동을 해보려고 해요. 전체적으로 되게 거대하면서 아주 섬세한 그런 장식이 많이 있어서 조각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다 보면 특히 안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그 규모가 어마어마해서 카메라로 다 담을 수가 없는데요. 한번 밖으로도 나가볼게요. 아, 사람이 진짜 많죠? 그만큼 오스트리아 빈에서 슈테판 대성당은 많은 관광객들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밖에 나가고 있는데요. 아, 드디어 밖에 나왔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지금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인 것 같아요. 밖에서 보는 오스트리아 거리는 여기는 약간 느낌이 우리나라 명동 느낌처럼 건물들 옛날 중세 오래된 건물에 밑에는 상업적인 건물들이 가게들이 들어섰고요. 슈테판 대성당 너무 커서 지금 잘 보이지가 않아요. 한 번에 보일 수가 없는데 제가 위아래로 이렇게 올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우리는 현대 사람도 이렇게 하라고 하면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섬세하게 오랜 기간 공들여서 만든 티가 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